네, 안녕하세요. 댕이의 게임 채널입니다. 오늘 삼십구 시즌 가을의 사진 챌린지 CARLTON댄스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거는 구십 년대 Vauxhall Lotus Carlton 사진을 찍는 미션입니다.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요 사진 챌린지에 필요한 차량 같은 경우에는 상점에서 구매가 안되고, 여기 좌측에 보시면은 여기 시즌 챔피언십 구십 년대 아이콘 로터스 캘턴 요걸 미션을 수행해서 얻는 차량으로 어, 미션을 수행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요 미션 수행하면 나오는 보상 차량으로 그 나오는 Vauxhall Carlton 차량을 사진 찍으시면 되고요. 저는 사진, 그 차량이 있어가지고 바로 탑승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변경 들어와서 Vauxhall로 들어가 주시고요. 여기에서 구십 년대 로터스 캘턴 차량을 바로 탑승을 해주면 됩니다. 그리고 탑승하시면은 사진 찰칵 눌러주시면 되고요. 어, 이번 주 사진 챌린지는 요거 찍으시면은 여기 경찰 사이렌 보상을 얻을 수가 있다는 점 같이 안내해 드리면서 이번 주 사진 챌린지가 완료가 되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컷.